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도박을 하기 전에는 반드시 자신의 자산에 대해 충분히 파악하고 도박에서 사용할 금액을 따로 예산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도박을 하면서 금전적인 문제로 인한 스트레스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럼 도박에서 돈을 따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계획입니다. 도박에서 이길 확률은 언제나 낮기 때문에 이길 확률이 높은 게임을 선택하고 이긴 돈을 계속해서 늘려나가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또한 이긴 돈을 바로 꺼내지 않고 계속해서 베팅에 사용하여 더 많은 돈을 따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도박에서 이길 확률이 백 퍼센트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충분한 자금과 계획 그리고 책임감을 가지고 도박을 해야 합니다. 만약 도박에서 손해를 보았을 경우에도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고 자신의 자산을 보호하기 위해 도박에서 사용할 금액을 미리 정해놓은 예산 범위 내에서만 도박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